자, 오늘 할 더빙은 김치맨 삼 화 생일 파티. 조금만 더. 덜컥. 만세! 야호! 오예! 오늘은 내 생일! 내 생일이야! 우후! 어서 사람들에게 생일 파티 초대장 나눠줘야지. 세스코씨 hi.
어, 생일 축하해요, 치남씨.
<laughs> 고마워요, 세스코씨.
자, 여기 생일 선물 받으세요.
어, 어, 고마워요.
그럼 조심히 다녀오세요, 치남씨.
네. <laughs> 세스코씨의 선물 뭘까나? 어랄라. 둥. <laughs> 아, 참. 마음만 받을게요, 세스코씨. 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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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밤 열두 시라 그런지 거리에 사람이 없네. 어서 내 생일 파티를 알려야 할 텐데. 아, 아, 그렇지. 마을회관에서 방송, 마을회관에서 방송을 하면 되겠다. <laughs> 마을회관 가서 방송해야지. 아, 이장님, 계세요? 아유, 저, 저거 아프리카 방송, 아니, 아니, 방송 좀 할까 하는데요.
아이, 올해도 어김없이 찾아왔군. 지긋지긋한 놈. 누차 이야기하지만 사람들이 자는 시간에 방송은 절대로 허락할 수 없다.
배추마을 이장님.
내 눈에 흙이 쫙! 어, 드, 들어가렴. <laughs>
띠용. 여.
어, 어.
스트스트 테스트. 어, 배추마을 부주민 여러분, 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음, 오늘 오후 두 시에 김치남의 집에서 생일 파티가 있습니다. <laughs> 전원 참석 부탁드립니다. 알겠죠? 아, 그리고 안 오신 분들의 집에는 원인 모를 화재가 <laughs> 발생할 거예요. 네, 원인 모를 화재가 발생할 예정입니다.
<laughs> 삐비. <laughs> 아, 맞다. 기왕 마이크 잡았는데 노래 한 곡 안 하면 서운하겠죠? <laughs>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김치남 생일 축하합니다. 그리고 오후 두 시. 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, 주민 여러분. 지남이의 생일 파티에 오신 거 환영합니다. 오, 차린 건 많지만 조금만 드세요. 어, 네.
음.
열무김치, 배추김치, 동치미, 파김치인가 저건?
이씨, 뭐야. 김치밖에 없잖아. 에이, 그냥 집에나 갑시다. 아이씨, 김칫국 먹었네. 아.
하.
어, 어, 안 돼! 가, 가지 마세요! 어, 아이씨, 가지 말라고! 지기, 지기, 튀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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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, 튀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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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치김, 튀김, 튀김, 튀, 치즈, 바라밤, 김치맨. 어이씨, 돌아오지 못해?
아.
으, 다 뒤져버려, 죽어버려, 바가로, 야매떼.
어, 어, 지남씨, 진정하세요.
세스코 너희 개새끼 잘 걸렸다. 예.
어,
야 이놈아, 선물이 고작 팔이 두 발이야? 야, 이 개새끼.
야, 아파요.
휘. <laughs> 다 맞았어. <laughs> 망했어. 최악이야. 세상에서 가장 긴 롤러코스터, 아니 세상에서 가장 끔찍한 생일 파티야. 아휴. 오늘 위해 정성껏 김치도 담갔는데, 아, 짜증나. 어? 어?
맛있죠?
맛있짱? 맛있짱?
어, 김치 참 갈칠만 한다. 직접 담근 거라고? 단하다 단하다 대단하다. <laughs> 집에 갈 때 좀 줄래 줄래 싸줄래?
이름 김깍둑.
<laughs> 꼬이꼬이 기꼬이. 생일 파티, 김치 파티, 후, 생일 파티. 이것은 김치남과 김깍두기의 운명적인 만남이었습니다. 자, 김치맨 다음 주에 계속됩니다. 끝.